와, 너무 잘한다. 그지? 퍼즐 어떻게 이렇게 잘 만들어? 제이든? 응? 퍼즐 진짜 잘 만든다. 응? 아빠 제이든 만드는 거 봐봐.
응.
제이든 만드는 거 봐봐.
어, 잘 만드는데 잘 만들었네.
응. 응, 잘 만들어.
잘했어요. 아유, 힘들다. 9시네 벌써.
응. 진짜 잘 만들어, 얘. 뚝딱 만들어.
<laughs> 그러게.
응.
아빠.
응?
엄마.
응, 해봐.
엄마, 제 animal이에요. Animal.
Animal?
아이고, 아이고.
어, sea animal 다 만들고 animal 만들까?
응.
응. 와, 제이든 진짜 스마트하네. You so smart. 응? 어, 좀 이렇게 잘해? 아빠 봐봐, 얘 만드는 거.
음,
<laughs> 진짜. 5분도 안 걸렸거든?
음,
Yes. Give me high five. 남았어? Wow. Give me high five. 크게 소리가 나야지.
예.
Yes.
예.
Yes.
이거는 안 어려워.
Yes.
이거는 안 어려워요.
어렵지 않아요?
음.
예.
Yes.
또 만들래요.
또 만들래? 알았어. 또 같이 만들자. 와, perfect.
나 혼자.